자, 60갑자 대장정의 정말 마지막, 그 마지막 주자가 바로 계해일주입니다. 심해의 제왕. 와, 벌써 별명부터가 심상치 않죠? 이 강력하고 또 되게 복잡한 캐릭터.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계해일주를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바로 이겁니다. 영리한 흑표범. 어때요? 되게 매력적이면서도 뭔가 미스티리하지 않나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별명이 붙었을까요? 궁금하시죠?
네, 첫 번째로 계해일주의 핵심 정체성부터 한번 볼게요. 이 사람들의 뿌리, 그 근원은 말이죠. 바로 깊고 어두운 겨울바다, 그 거대한 에너지에 있습니다.
자, 계해일주의 진짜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요. 하늘도 물, 땅도 물, 전부 다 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도 100% 물 에너지 덩어리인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캄캄하고 차가운 그 겨울바다, 그 안에 엄청난 힘이 꽉 응축되어 있는 바로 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제왕이라는 어마어마한 이름이 붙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계해일주 성격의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로 이 고요한 겉모습과 그 안에 숨겨진 격렬한 내면, 이 엄청난 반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계해일주의 이중성을 정말 딱 보여주는데요. 왼쪽을 보면 어때요? 조용하고 속을 진짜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그 잔잔한 겉모습 아래에서는요, 엄청난 야망이랑 에너지가 막 소용돌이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보이는 게 다가 아닌 사람들이죠.
이런 이중성이 사회생활에서는 또 아주 독특한 매력으로 나타나요. 사람들을 막 설득해서 내 편으로 만드는 그런 묘한 재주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웃긴 거 뭔지 아세요? 정작 본인은 귀가 얇아서 남의 말에 또 쉽게 혹한다는 거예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갈 수도 있으니 이거야말로 진짜 양날의 검이죠.
자, 그럼 이 계해일주의 진짜 힘, 그 파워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그 비밀은요, 이들 안에 숨겨진 어떤 지적 재능, 바로 천재성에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이 비밀 병기를 상관이라고 부르는데요. 용어가 좀 어렵죠? 괜찮아요. 그냥 쉽게 말해서 타고난 천재성, 엄청난 순발력, 그리고 기가 막힌 말솜씨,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비유하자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생명을 피워내는 그런 힘이에요.
이 상관이라는 천재성이 아주 긍정적으로 쓰이면요, 계해일주는 최고의 교육자가 될 수 있어요. 방금 말했듯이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데서 생명을 키워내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가르치고 키우고 성장시키는 일에 정말 타고난 재능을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똑같은 재능이 만약에 부정적으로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땐 정말 날카로운 비평가가 되는 거예요. 막 이건 틀렸어, 저건 저래야지 하면서 따지기 좋아하고 그 예리한 말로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거나 괜한 구설수에 오르기 쉬워요. 특히 가까운 사람한테 그러면 관계가 정말 힘들어지겠죠. 네, 그럼 이렇게 복잡미묘한 계해일주, 사회에서 성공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아주 현실적인 얘기, 직업과 인간관계에 대한 꿀팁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계해일주가 자기 에너지를 제대로 생산적으로 쓰려면 딱 세 가지 길이 있어요. 자, 첫째, 전문 자격증을 따는 겁니다. 둘째, 이건 나만 할 수 있다 하는 독보적인 기술, 그걸 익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사람들은 바다의 기운을 타고났잖아요. 그러니까 무역이나 외교처럼 해외랑 관련된 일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인간관계에 특히 결혼 생활에서는 좀 조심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사주 구조 자체가 배우자 자리에 경쟁자가 떡하니 앉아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정성이 있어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내가 왕이다 하면서 군림하려 할 수 있고요. 여성분들은 아이를 낳고 나면 남편보다 아이를 우선시해서 남편을 밀어내는 경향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 관계가 멀어질 수 있겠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계해일주가 자기 자신을 제대로 다루고 그 잠재력을 100% 폭발시키기 위한 핵심 사용설명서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계해일주에게 성공을 위해서 진짜 꼭 필요한 두 가지 에너지가 있어요. 바로 목 기운과 토 기운입니다. 자, 목은 뭐냐? 넘쳐나는 물 에너지를 밖으로 뿜어낼 수 있게 해주는 배출구 같은 거고요. 토는요, 그 거센 물줄기를 딱 막아주는 댐 역할을 해서 스스로를 조절하게 만들어줘요. 이 두 가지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인생이 정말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 쪽도 좀 짚고 넘어가야겠죠. 아무래도 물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걸 조심해야 돼요. 심장이나 혈관, 그리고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너무 깊이 생각에 빠지다 보면 우울해지기 쉬워요. 그러니까 일부러라도 햇볕 많이 쬐고 몸을 계속 움직여주는 거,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 얘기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 계해일주는 이겁니다. 고요한 겉모습 속에 어마어마한 야망을 품고 있는 승부사. 자신의 이 엄청난 잠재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진짜 제왕이 될 수도 아니면 외로운 비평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야말로 영리한 흑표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